보통 전국으로 봤을 때 60에서 120 정도 합니다. 130만원 넘어가는 가발업체는 절대 가지 마세요. 자, 부분 가발에 한정해서입니다. 전체 가발은 130만원 넘어도 되는데 이렇게 생긴 가발들, 이런 가발들이 130만원이 넘어간다? 절대 가지 마세요. 싼 거라고 안 좋다, 비싼 거에서 좋다, 이딴 거 없습니다. 가발은 전부 다 거기서 거기에요. 가발의 소재와 가발의 모발이나 이런 것들은 옛날에는 몰라도 지금은 거기서 거기입니다. 60만원짜리 가발이나 120만원짜리 가발이나 퀄리티는 비슷해요. 다만 디테일한 소재들이 조금 변경되어 있는 걸 뿐인 거지 머리카락 퀄리티가 엄청 좋다 안 좋다? 요즘엔 다 안 좋아요. 근데 60에서 120 차이는 뭐냐? 60에서 보통 한 80만원에서 90만원 사이까지는 기성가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고 그 이상으로 된 것은 맞춤 가발입니다. 내 머리에 똑딱 맞춰서 본을 떠서 두 달 동안 막 제작해서 막 나오는 가발이 맞춤 가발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가격 차이가 있는 걸 뿐이지 기성이나 맞춤이나 요즘에는 퀄리티가 비슷합니다. 절대 가발업체가 부분 가발에 한정해서 130만원 이상 되는 가발업체는 절대 가지 마세요. 의미가 없습니다. 지금 이 시장 단가랑 안 맞는 곳이에요. 판매가의 형평성에 안 맞는 금액이에요. 절대적으로. 아시겠죠?